안녕. 저희 이제 팔 강전에서 사 강전을 보러 왔습니다. 오늘은 다른 경기장인데 드디어 베트남이랑 경기를 해요. 저번에는 같이 있던 친구가 직장 때문에 가고 이제 새로운 친구가 등장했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축구 좋아하세요? 러시아 월드컵도 혼자 다녀오셨고 오늘 몇 대 몇 예상하세요?
저는 반대로 이 대 일로 우리가 이겼으면 좋겠어요.
이 대 일?
네네.
저는 삼 대 일. <laughs> Win.
Uh, I I think um, uh, Vietnam win Korea.
Vietnam in Korea.
Yeah, Vietnam two, Korea one.
Oh.
<laughs>
<laughs> I think Korea three. <laughs>
No. <laughs> Uh, Vietnam two, Korea one. I I I love Vietnam and I love Korea.
어.
I love Park Hang-seo.
Yeah. 박항서, 박항서.
Park Hang-seo, hero in Vietnam.
어.
Okay. Bye bye.
Yeah. <laughs> Bye bye. Bye bye.
Bye bye. Bye bye.
지금 경기장에 도착을 했는데 베트남 사람 진짜 많아요. <laughs> 응원단 장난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보다 베트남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.
진짜.
그죠? 어마어마하네요, 응원단 진짜.
아니, 내 등가에 쳐가지고 손흥민이라고 막.
어. <laughs> 근데 다들 한국 사람을 좋아해요. 네, 지금 뒤에 다 베트남 사람들. <laughs> 웃겨. 응원하러 왔습니다. 대한민국. 대한민국 제 태극기.
대한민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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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전반전이 끝났는데 첫 번째 골 육 분 만에 이승우 선수가 넣고 두 번째 골 연속해서 황의조 선수가 넣었어요. 제 생각에는 삼, 삼 대 영? 삼 대 영?
한데요.
저는 삼 대 영 생각합니다.
마지막은 손흥민 어키를.
맞아, 손흥민 선수가 제발 한, 한 골만 넣어줬으면 좋겠어요. 아, 이제 곧 후반전이 시작합니다. 많은, 많이 넣었으면 좋겠어, 최대한.
베트남 선수들도 울 것 같아. 이제 끝나고 나서 열심히 했는데 한국은 이길 수 없었다.
응. 맞아, 맞아.
뭐 이런 거.
맞아. 근데 박항서 감독이 워낙 영웅이어가지고 베트남 사람들도 저희 보면 엄청 좋아해주더라고요. 네.
아까 뭐 삼, 삼천 명? 삼천 왔다고 막 그랬어 누가.
진짜 베트남 삼천 명 왔대요. 미쳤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네, 감, 아, 어, 시원하네요. 감사합니다. 여기 막 교민분들이 많아가지고 엄청 먹을 거나 물을 많이 챙겨주시네요. 한 번 더! 아, 미쳤다. 엄청. 방금 베트남이 골 하나 넣었는데 베트남 저쪽 관중석에서 불을 피우고 난리가 났어요. 너무 위험해 보여. 와, 저 너무, 너무 놀랐어. 아주 후반인데 후반 갈수록 점점 불안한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. 누가 또 누구 다쳤다. 경기 종료! 삼 대 일! 제 예상대로 삼 대 일로 끝난 경기였습니다.
<laughs> 너무 좋아요.
네, 근데 베트남 사람도 지금 되게 신나 보여요. 우울하지 않고.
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 신난 거예요.
아, <laughs> 그런 건가?
<laughs>
경기에 취해서 이겼습니다.
그쵸?
이제 결승 한일전! 한일전도 가야죠.
맞아요.
안녕. 또 축구로 찾아올게요. 안녕.
내일 야구는 아, 안 하시나요?
아, 내일 야구도 하죠.
아, 내일 야구.
내일 야구 경기로 찾아오겠습니다.
<laughs>
안녕.
내일 봬요.